네, 안녕하세요. 농사랑 일일 리포터 김기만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 하우스가 많이 보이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철 농산물은 바로 어, 제 옷에 힌트가 있습니다. 수박 아니고요. 저 따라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예, 회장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이번에 충남 저기 농특산물 온라인 쇼핑몰 농사랑에서 제철 농산물 기획전을 하는데 청양 멜론이 선정이 됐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가능하실까요?
예, 그러겠습니다. 예.
아, 여기가 멜론이 많네요.
예, 예.
혹시 이런 날씨에 또 작업하시려면 굉장히 힘드시겠어요.
예, 날씨가 매우 덥죠. 여름철 하우스 온도가 평균 사십 도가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더운데 또 이 멜론 특성상 고온성 작물이라 따뜻하고 일조량이 많아야 건강하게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더위에도 우리가 참고 열심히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청양 멜론은 과가 단단하고 당도가 높고 또 마지막으로 그 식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청양 멜론을 아주 전국에서 잘 알아주죠.
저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께서 저희의 땀을 보고 아실 거예요, 지금.
예.
저도 지금 이 멜론하고 같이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저희 이거 하나 먹고 하면 안 되나요?
예.
아, 먹고 싶은데.
그럼 시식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예, 잘라서 하나 먹어보고 싶습니다.
드셔보시죠. 예. 예, 예.
네. 혹시 멜론에 대해서 깜빡하고 뭐 말씀 못하신 게 있으시다면 뭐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예. 아, 이, 이 멜론에 대해서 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멜론의 효능이 있어요.
예.
이 건강과일이거든요. 이 다이어트 식품으로 이뇨작용을 하고, 음? 이 우리가 부족한 원기를 많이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많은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어요. 이걸 드시면은 아주 건강한 여름 보내실 겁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만나보신 청양 멜론, 몸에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저희 농사랑 홈페이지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저희 충청남도 유튜브 채널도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